방송이 되고 있는 거예요? 네! 어떡해요? 이상한 짓 많이 했는데? 이, 이쪽이 지금 카메라가 어디 돌고 있나요? 여기 돌고 있... 죄송합니다. 제가 노래만 열심히 할 것을 좀 이상한 짓을 많이 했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제 마지막 곡을 부르고 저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아, 저는 너무 아쉬운데 사실 제가 마지막 타임이었으면 더 놀고 가도 돼요. 집도 가깝고 한데 <laughs> 또 굉장히 멋진 어, 밴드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니까, 여러분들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저는 이만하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아쉽죠? 어, 오늘 제가 뭐 가사도 조금 놓치고요, 뭐 <laughs> 춤을 춘다시고 했는데 잘 된 것 같지도 않고 뭔가 분위기가 좀 이렇게 붕 떠 있는 것 같아서 혹시 네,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무반주로 좀 들려드릴까요? 합주기가 됩시다! 합주기가 되자고. 합주기가 됩시다! 자, 아니, 아, 잠깐만. 합주기가 되자고. 합주기가 됩시다! 오케이. 합주기가 됩시다! 스트라이프 셔츠. 네. 님, 네. 아, Strawberry Days. 아, 이 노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. Don't fade away. 꿀처럼 달콤한 그 순간 Strawberry Days. 내 사랑을 상쾌해 진동이처럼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. 자, 어... <laughs> 아, 저쪽에 계시지? 맞지? 그렇구나. 합주기가 됩시다! 하! 합주기가 됩시다! 오케이, yes. 아, 아, 저희 체크 넘버. 네, 님. 네? 편한가 봐? 진짜 안 편한 노래를 나한테 시키네? 들어주겠니 바람이라도 내 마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기억이 안 나. 너무 오래됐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나중에 콘서트 오시면 불러드릴게요. 어, 빨간 옷 입으신 남자분. 네. 빗소리. 입술에 키스해 기대봐 어깨에 내게 말해 이 빗소리가 숨을 꾹 참고서 용기 내 말해보래. Love you, love you. 오케이, 마지막! 자, 이번 대세를 따라가. 하나, 둘, 셋! 우산. 어느새 비 내린 발목에 고이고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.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리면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. 오늘도 텅 빈 방식에서 친구와 입술이 오랜만에 입은 주머니 속에 반지 속 틈새 스며드는 메모리 며칠 만에 나서 본 밤 속 고인 문을 잠고 그 속에 난 모르겠다. 다음 기회에. 오케이. 자, 아, 제가 뭐 오래 공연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게 되면 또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어, 숭실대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진작에 왔을 텐데.